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이너스 전준호 팀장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그래도 이 SUV가 참 형님들께서 관심도가 높고 정말로 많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특히 요 10월, 11월, 12월 요 시즌에 정말로 이 SUV의 인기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준비한 차량 보이시는 그대로 팰리세이드인데 일단 화이트 바디의 팰리세이드 준비해서 형님들이 마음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거기다가 이 팰리세이드에서는 사실 조금 찾기 힘들죠. 이런 옵션들이 있을 수는 있죠. 하지만 이 대형차에도 마찬가지지만 위에 듀얼 선루프 옵션 들어가져 있는 차량들도 그렇게 쉽게 만나볼 수는 없습니다. 물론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되게 흔하진 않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는데, 이 듀얼 선루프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뭐냐면, 일단은 차량을 탔을 때 아니면 날씨가 겁나 좋을 때, 이럴 때 저의 기분을 더욱더 상쾌하게 해주고 좀 뭔가 힐링 되는 느낌 듭니다. 왜? 문을 딱 열어놨을 때 위에 하늘을 봤을 때 말이죠. 그런 느낌들이 좀 좋아서 아무래도 이런 옵션들을 선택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고 또 정숙성 좋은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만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다 확인한 차량들만 권해드리기 때문에 믿고 구입하실 수 있고요. 시운전 했을 때도 하부 잡소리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그런 녀석인 것 같습니다. 이 녀석 주인공이 누가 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정말로 차량 상태 괜찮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제가 앞에 서론이 너무 길면 우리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바이저스의 전준호 팀장입니다. 형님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일단 이 화이트 바디의 팰리세이드인데 위에 듀얼 선루프 옵션이 있다? 이거는 끝났습니다. 예, 중고차 시장에서 화이트 바디의 선루프면 무조건 끝났다. 예, 이거는 그냥 뭐 답이 없다. 그냥 정답이다 라는 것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성능 기록부 먼저 올려드릴 건데요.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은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녀석 진짜 무시 못할 녀석인 것 같고요. 옵션적으로는 조금 조금 빠지는 것들이 있지만 우리가 그런 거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을 조금 강조하고 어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정보를 올려드릴 건데요. 옆에 정보를 보게 되시면 옵션, 주행거리, 금액 이런 부분들 전부 다 나와져 있거든요. 연식까지 말이죠.
여기 2분간 나오고 있습니다, 형님들. 그래서 집중해서 봐주시고 그 다음에 설명을 들으시면 훨씬 더 이해가 잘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옆에 주행거리 나오고 있죠. 주행거리 보시면 주행거리 너무나 좋습니다. 거기다가 화이트 바디에 듀얼 선루프 옵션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정숙성 좋은 가솔린 모델이고요. 시운전했을 때 하부 잡소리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없고, 진단평가사인 제가 확실하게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걱정 없이 다 구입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고요. 전반적으로 등급 자체가 뭐 캘리그래피 이런 등급이 아니기 때문에 옵션적으로 빠진 부분들은 좀 있어요. 뭐 around view라든지 전동 트렁크. 하지만 사실 그 옵션이 없어도 우리가 차량을 주행하거나 일상생활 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금액과 연식과 이런 부분들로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요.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고요. 시운전 했을 때도 하부 잡소리라든지 이런 부분도 없고, 정숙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 통풍 열선 당연히 있고요. 반자율 주행 들어가져 있습니다. 거기다가 사륜구동이라는 것도 말씀 올리는데요. 참 괜찮아요. 제가 판단했을 때. 왜냐면 제가 괜찮아야 제가 우리 불특정 다수의 시청자분들이나 형님들한테 권해드리는 것처럼 정말로 괜찮다. 금액, 성능, 옵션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괜찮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강하게 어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형님들 좋은 선택이다 라는 것을 말씀 올릴게요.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하루의 시간을 다 소비를 하셔서 올라오셔야 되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탁송 영상 사진도 올라가는 거 보면 아실 수가 있는데 일주일에 2대, 3대는 거의 다 비대면으로 나가고 있어요. 그만큼 형님들께서도 시간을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꼼꼼하게 확인한 차량이기 때문에 더 믿고 구입하실 수 있다는 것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원하시는 시간대를 말씀해 주시면 그 시간에 맞추어서 저희가 최대한 보내드리니까요. 그렇게 편안하게 집에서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녀석 차도 한 대, 주인공도 한 분입니다. 정말로 만족스러운 그런 팰리세이드가 될 것 같고요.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팰리세이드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을 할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시면 배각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밑에 하단 범퍼라든지 그릴 부분 보여드리고 있는데 참 이 웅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 전면부의 얼굴 모습은 정말로 이 팰리세이드만이 갖고 있는 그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밑에 반사판 보이시죠? 이 반사판 보게 되면 반자율 주행과 긴급제동을 위한 반사판 보이실 거고요. 그릴 부분 넓게 들어가져 있고 위에 보닛 상태를 확인할 건데 이 보닛 상태를 보게 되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형님들 정말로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데 하지만 전면부이기 때문에 항상 제가 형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고속 세차하게 되시면 생길 수 있는 돌틈이나 스톤 칩 부분들은 없어도 있다고 말씀드릴 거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 배역 가능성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 휀다 부분 확인해 드리면 앞 휀다 부분 아주 그냥 광이 번쩍번쩍 하고요. 상태 매우 훌륭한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나쁘지 않죠. 상태가 매우 괜찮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고요. 타이어 상태 확인해 드리면 타이어 상태는 한 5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이렇게 보고 있고, 뒤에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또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이런 부분들 상태가 매우 훌륭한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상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상태 깔끔하고요. 측면부 모습 보게 되면은 측면부 모습도 직선의 미를 굉장히 잘 살린 그런 녀석이고, 차량도 크지만 디자인적으로 정말로 묵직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텐다 부분 상태 좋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진짜 나쁘지 않죠, 형님들. 네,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건데요. 휠 상태 정말로 괜찮고요. 뒷타이어 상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타이어 상태는 거의 한 70에서 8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엉덩이 부분, 리어 부분을 볼 건데요. 이렇게 리어 부분을 보게 되시면 참, 정말로 디자인 자체가 깔끔하게 나온 그런 녀석이고요. 리어 범퍼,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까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너무나 괜찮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은 빠져 있고요. 안쪽에 다 넓은 공간 되어져 있고 7인승 차량이라 앞에 독립된 좌석으로 되어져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폴딩을 하게 되시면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시면서 차박이나 캠핑 이런 거 하실 때 공간적으로 절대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 정숙성 좋고 4륜구동 차량, 이런 부분도 너무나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뒷텐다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거, 그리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이렇게 사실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나쁘지 않죠. 휠 캡이나 이런 부분에만 되어져 있기 때문에 형님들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거 저는 사료가 되고요. 도어 트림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보게 되면은 도어 트림 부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시트 상태 보여드리면 시트 상태, 그리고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상태 좋고요. 이런 옵션적인 부분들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2열에 통풍 열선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런 부분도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위에 듀얼 선루프 옵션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형님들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상태 너무나 좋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저의 말과 행동이 딱 보여지는 겁니다. 뒷도어, 앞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뒤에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딱 봤을 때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상태 매우 훌륭하고 앞 휀다 부분 보여드리고 있는데 휀다 부분도 상태 좋습니다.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형님들 그냥 있는 그대로, 네, 나쁘지 않아요. 화이트 바디에 4륜구동에 정숙성 좋은 가솔린, 거기에 듀얼 선루프 옵션, 이런 부분들, 주행거리 좋고, 와, 형님들 이거는 뭐 항상 제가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말씀을 올리는 거지만 정말로 이 녀석 물건이다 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제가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한번 아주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이렇게 핸들에 손으로 올리고 있을 때 이 정숙성을 보는 건데 굉장히 가솔린 차량이라서 정숙성이 좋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 63,830km 탄 거 확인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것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그리고 시트 상태가 진짜 기가 막히고요. 등받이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깔끔하고요. 위에 썬루프 들어가져 있고 뒤에 듀얼 썬루프까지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거 영상 속에 꼼꼼하게 설명드리고요. 센터 fascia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죠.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다 들어가져 있고요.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고요. 오토 스탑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키는 이렇게 보시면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말씀 올리고, 반자율 주행 가능한 어댑티브 크루즈, 그리고 핸들 가죽 상태 진짜 형님들 이거는 야, 관리를 너무 잘 하시고 타신 것 같아요. 정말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전부 다 들어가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요. 실내 상태도 괜찮고, 네, 옵션적으로도 뭐 크게 떨어지는 거 없고, 센터 fascia 부분이라든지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까지 되게 만족도가 높은 팰리세이드인 것 같습니다. 이 녀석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확실하게 추천드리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